특고압 가공전선과 건조물과의 접근인데요. 접근할 때는 1차 접근 상태로 시설이 됩니다. 그러면서 제3종 특고 보완공사를 하죠. 얘는 특고압입니다. 특고압인데 특고압의 전압이 35kV 이하일 경우에는 2.5m 높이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부 조영제 위쪽으로 갈 때는 2.5m, 케이블을 사용할 때는 1.2m. 여기에 있는 상부 조영제 위쪽과 케이블입니다. 옆쪽, 아래쪽은 1.5, 케이블 사용할 때 0.5가 되겠죠. 요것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공부할 때 앞에서 공부했던 고압 가공전선, 저압 가공전선도 동일하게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요게 2m, 2m, 그리고 케이블은 절반이 되고요. 절연전선은 저압은 동일하고 고압은 1m가 되죠. 다 시험 문제 물어봅니다. 얘는 35kV 이하일 때 얘기죠. 그런데 전압이 35kV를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35kV 초과에 관한 이야기가 될 겁니다. 35kV를 초과하는 특고압 가공전선과 건조물 사이의 이격거리는 건조물의 조영제 구분, 전선의 종류 이런 것에 따라서 표에 규정한 값, 다시 말해서 이 값이 되겠죠. 그 값에 10,000V 단수마다 15cm, 우리 보통 다 12cm였잖아요. 근데 얘는 15cm입니다. 10,000V 단수마다 15cm씩을 가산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적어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는 항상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니까요. 35kV를 초과하는 10,000V 단수마다 15cm씩을 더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이것을 그림에다가 표시하면 됩니다. 지금 35kV 초과할 때는 10,000V 단수마다 15cm씩을 더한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2.5 플러스 단수의 0.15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얘는 35kV 초과, 35kV 초과일 때는 2.5 플러스 N 곱하기 0.15. N은 단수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N에 대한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예요. N이라고 하는 것은 35kV를 초과하는 전압은 여러 가지 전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154라고 한다면 35죠. 이렇게 되면 킬로볼트가 되잖아요. 이것을 10으로 나누면 10kV 단위가 됩니다. 10,000볼트 단수가 돼요. 다시 말해서 15.4에서 3.5를 빼준 거죠. 이거는 11.9가 되는데 얘가 단수가 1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54 같으면 2.5에 12에 0.15가 되는 거죠. 이것이 간격이 된다. 계산을 해보면 4.3m 나오죠. 4.3m가 154kV에 대한 간격이 되는 겁니다. 상부 조영제죠. 상부 조영제 위쪽으로 지나갈 때 단수가 된다. 이격거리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2, 2, 2.5, 2.5 플러스 n 곱하기 0.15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전압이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저압, 고압, 35kV 이하, 35kV 초과해서 2, 2, 2.5, 2.5 더하기 n 플러스 0.15 이렇게 하나씩 기억하세요. 이거를 그림을 그려서 기억하는데 위쪽에 대한 이야기가 됐다면 옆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35kV 이하가 되죠. 35kV 이하가 건조물 옆으로 가면은 1.5m가 된다. 그런데 케이블이면 이때는 0.5m가 된다. 케이블이면 0.5m가 된다. 이렇게 이제 기호로 표시하는 겁니다. 옆쪽은 1.5, 케이블은 0.5가 된다. 이렇게 그림을 하나씩 그려가면서 정리해 두는 게 좋을 겁니다. 역시 35kV 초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35kV 초과하면 이렇게 되면 1.5에 더하기 n에 곱하기 0.15가 되는 것은 동일합니다. 이것에 이만큼 더해주는 거죠. N 곱하기 0.15는 동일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옆쪽으로 갈 때는 고압은 저압은 둘 다 1.2죠. 고압과 저압은 옆으로 가면 1.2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절연전선이면 0.4, 1.2가 되죠. 이렇게 동일하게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된 간격이죠. 이 간격은 다 같이 1.2, 1.2. 저압과 고압은 다 1.2가 되는 거예요. 고압의 절연전선도 1.2예요. 그런데 저압의 절연전선은 줄어들어요. 저압의 절연전선은 0.4죠. 저압 절연전선은 0.4, 고압 절연전선은 1.2 똑같아요. 케이블을 쓰면 0.4, 0.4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정리하세요. 자, 그 다음 사용전압이 35kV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2차 접근 상태로 접근하게 되면 이때 특고압 가공전선로는 제2종 특고 보완공사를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얘는 1차 접근 상태로 시설될 때는 제3종 특고 보완공사였잖아요. 그런데 더 가깝게 되어서 2차 접근 상태가 되면 이때는 제2종 특고 보완공사를 해야 돼요. 보완공사의 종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 부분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3종 특고 보완공사에서 2종 특고 보완공사로 되는 겁니다. 1차 접근 상태에서 2차 접근 상태로 될 때 2차 접근 상태가 3m 이내로 근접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보완공사가 더 강화된다. 이렇게 기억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특고압 가공전선로입니다. 건조물과의 접근이죠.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건조물과의 접근. 이번에는 전압이 400kV 이상입니다. 사용 전압이 400kV 이상인 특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2차 접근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될 때는 이렇게 시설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경우 외에는 2차 접근 상태가 되면 안 되는 겁니다. 2차 접근 상태를 원칙적으로 불허하지만 이런 경우는 2차 접근 상태를 할 수 있다. 거기에서 보면 전선 높이가 가장 낮은 상태일 때 가공전선과 건조물 상부 지붕, 챙, 옷 말리는 곳, 기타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곳, 이런 곳, 최저 상태일 때 건조물 상부, 이런 곳과 수직거리가 28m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400kV 이상은 이 전선의 높이가 최저 상태일 때 건조물 상부와 28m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이럴 때 2차 접근 상태로 시설이 가능합니다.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및 학교, 병원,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 이런 것이 아니어야 된다. 사람이 많아서 전선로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인명피해를 주면 안 되는 그런 곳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조물은 피난, 방화구조, 이것에 따른 규칙에 따라서 내화구조가 돼야 된다. 건조물은 내화구조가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그 하부에는 폭연성 분진, 가연성 가스, 인화성 물질, 석유류, 화약류 등 위험물질을 다루는 건조물이 아니어야 된다. 이렇게 규정합니다. 그리고 건조물 최상부에서 전계와 자계 강도는 이만큼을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 전자기적인 영향까지 규정하고 있죠. 이럴 때만 400km 이상이 제2차 접근 상태로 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원칙적으로 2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면 안 되는 겁니다. 3m 이내로 근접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도로 등에 대한 접근 교차죠. 도로. 도로 등에 대한 접근 교차가 도로 횡단하고는 또 틀린 거예요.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게 도로 나오면 다 도로다, 철도 나오면 다 철도다. 그래서 철도자만 보이면 무조건 6.5m다. 뭐 이렇게 외우는 것도 좋은데요. 그거는 이제 횡단할 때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횡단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접근하거나 교차하게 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특고압 가공전선이 도로 등과 접근할 때는 또는 교차할 때는 역시 35kV 이하와 35kV 초과로 구분하는 겁니다. 조금 전에 봤을 때 건조물 상부로 지나갈 때도 전압이 35kV를 기준으로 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 이야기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걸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특고압 가공 전선과 도로 등이 접근하거나 교차할 때 이때에 다음에 따라야 합니다. 특고압 가공 전선이 도로, 횡단보도교, 철도 이런 것들과 제1차 접근 상태가 된다. 제1차 접근 상태가 될 때는 제3종 특고 보안공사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요 이야기는 건조물 상부 조영제일 때도 동일했습니다. 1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는 제3종 특고 보안공사에 의한다. 그리고 특고압 가공전선과 도로 사이의 이격거리는 표에 정한 값으로 한다.
이렇게 합니다. 얘가 이격거리입니다. 이격거리는 이렇게 돼야 된다. 35kV 이하는 3m, 35kV 초과는 3m에 10,000V 단수마다 15cm씩을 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이걸 이제 우리는 좀 요령이 생긴 겁니다. 공식을 하나 적으세요. 특고압 가공전선과 도로 등과의 이격거리는 10,000V 단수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걸 보면서 35kV를 보면서 요게 기본이구나. 이것이 단수구나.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곱하기 0.15에다가 얘가 기본인데 기본이 3m구나. 아, 35kV 이하는 3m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35kV를 초과할 때는 10,000V 단수마다 15cm씩을 가산하는구나. 요게 이격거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공식을 하나를 기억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35kV 초과죠. 이 경우에도 공식을 하나 만들어 보면 이격거리는 전압에 35가 되는데 여기에 0.15가 되는데 더하기가 2.5가 됐구나. 35kV 이하는 2.5가 되는 거고 35kV를 초과할 때는 10,000V 단수마다 15cm씩을 가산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전선의 굵기입니다. 자, 얘는 이격거리에 관한 이야기였잖아요. 이격거리 다음에 뭐가 나오죠? 전선의 굵기입니다. 특고압 가공 전선이 도로 등과 접근 교차할 때 보호선이나 보호망을 구성합니다. 도로 위에 보호선이나 보호망을 써야 돼요. 왜냐하면 전선이 떨어지게 되면, 지락이 되게 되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이것도 줄쳐 드릴게요. 보호망입니다. 보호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보호망에 대한 가로 세로 간격이 있습니다. 요걸 기억하고요. 그리고 얘는 보호망은 접지를 해야 합니다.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굵기가 나옵니다. 역시 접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류가 흘러야 돼요. 그래서 보호망은 지름 5mm 이상의 경동선을 사용하죠. 직하에 시설하는 금속선은 인장 강도가 이렇게 되고 또 지름이 5mm 이상의 경동선이다. 그 밖에는 4mm입니다.
자, 특고압 가공전선이 도로 등과 접근하거나 교차할 때는 보호망을 구성해 줘야 됩니다. 보호망의 간격은 가로 세로 1.5m 이하로 보호망을 구성하고요. 이때 특고압 가공전선 바로 아래에 있는 보호망은 지름이 5mm 이상의 경동선이 돼야 되고요. 바로 아래에 있는 부분 이외의 그 밖의 부분에는 4mm 이상의 경동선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보호망은 접지를 해야 합니다. 접지 공사를 한 금속재 망상장치로 견고하게 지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고압 가공 전선로는 제3종 특고 보안 공사를 해야 합니다. 특고압 가공 전선이 삭도 등과 접근하거나 교차할 때 이야기입니다. 삭도는 케이블카 등을 삭도라고 하는 겁니다. 삭도 등과 제1차 접근 상태가 됩니다. 제1차 접근 상태가 되면 역시 제3종 특고 보안 공사를 합니다. 여기서는 전압의 구분이 하나 더 있어요. 요게 좀 또 달라지는 부분이죠. 이렇게 됩니다. 60kV를 초과할 때는 10,000V 단수마다 여기서는 12cm씩을 가산합니다. 뭔가 위험하면 15cm를 가산하고 조금 덜 위험하면 12cm를 가산하는 거예요. 아까 건조물 상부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죠? 건조물 상부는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15cm씩을 가산하는데 얘는 조금 덜 위험하다고 봐서 12cm씩을 가산합니다. 60kV 이하는 2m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건 맞아요. 60kV 이하는 다 2m인데 35kV 이하, 이때는 절연전선이면 1m, 케이블이면 0.5m 이렇게 기억하는 거죠. 35kV 이하는 절연전선은 1m, 케이블은 0.5m를 적용한다. 요게 단선입니다. 단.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단 35kV 이하 절연전선 1m, 케이블 0.5m. 60kV 이하는 모두 2m 맞습니다. 이격거리에 대한 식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놓으세요. 얘는 삭도입니다. 1차 접근 상태가 아니라 2차 접근 상태가 됩니다.
2차 접근 상태가 되면 이때는 제2종 특고 보완 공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격거리는 위에 있는 규정에 준합니다. 세 번째 항목 보면 가공전선 중 삭도에서 수평거리로 3m 미만에 시설되는 부분, 3m라는 것은 2차 접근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게 3m 미만으로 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부분이 연속해서 50m 이하이고 하나의 경간, 하나의 지지물 사이의 거리, 지지물과 지지물 사이 거리가 하나만 있는 1경간 안에서는 그 부분의 길이 합계가 50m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50m 이하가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부분의 길이가 연속해서 50m 이하가 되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3m 미만으로 시설되는 부분의 길이가 연속해서 50m 이하가 돼야 된다. 여기까지 기억하십시오. 얘는 이제 또 특고압 가공전선이 저고압 가공전선과 접근 교차합니다. 얘가 1차 접근 상태냐 2차 접근 상태냐, 그러니까 근접한 길이가 3m 이내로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이런 부분까지 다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의 종류가 많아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 이걸 정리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에 35kV 전선이 있다. 자, 얘가 전선입니다. 뭐 이런 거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요게 삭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삭도와의 이격거리는 어떻게 했어요? 거리 L은 10에 V에 60에 삭도는 0.12가 되고 기본 거리는 이렇게 됐다. 여기에 단 35kV 이하, 절연전선은 1m, 케이블은 0.5m 이렇게 된다. 간격을 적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접근하거나 교차할 때. 그 다음에 건조물과의 접근이죠. 그러면 얘는 35kV죠. 기본이 2.5m입니다. 이렇게 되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35kV 이하에서는 2.5m다. 그런데 얘가 1.5m가 될 때도 있다. 더하기 1.5가 될 때도 있어요. 얘는 위가 되고 얘는 옆이 되는 거죠. 건조물 위일 때, 건조물 옆일 때.
도로하고도 접근 교차한다. 그러면 특고압 가공전선이 도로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더 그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리고 이렇게 차선도 하나 그립니다. 도로다. 도로하고 접근 교차하게 된다라고 하면 얘는 도로는 기본 전압이 35kV입니다. 35kV인데 0.15가 되죠. 그리고 35kV 이하에서는 3m입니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 도로를 할 때는 뭐가 또 필요하죠? 보호망이 필요한데 1.5 간격이고 가로나 세로나 다 같이 1.5죠. 그리고 직하는 5mm가 됩니다. 기타는 4mm가 되죠. 경동선 씁니다. 그리고 접지를 해야 됩니다. 이런 정도로 추가로 기록을 해주면 되는 거죠. 저고압 가공전선과 특고압 가공전선의 접근 교차인데요. 얘도 기억하십시오. 이격거리는 V-60입니다. 60kV가 되는 거예요. 기본 단위가 60kV고 10,000V 단수마다 12cm씩을 가산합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60kV 이하일 때는 2m가 되는 거죠. 그리고 60kV를 초과할 때는 10,000V 단수마다 12cm씩을 가산합니다. 역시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제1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면 특고압 가공전선로, 특고는 제3종 특고 보완공사를 해야 합니다. 정리하고요. 그리고 특고압 가공전선이 저고압 가공전선과 교차합니다. 이렇게 교차할 때 양외선 바로 아래에는 접지공사를 한 지름 5mm 이상의 경동선을 접지공사를 한 5mm 이상의 경동선을 약전류 전선이나 저고압 가공전선과 0.6m 이상의 이격거리를 유지하면서 시설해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5mm, 0.6m, 5mm 경동선 이런 부분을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 특고압 가공전선과 특고압 가공전선의 접근 교차. 조금 전에는 특고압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전선의 접근 교차인데 이번에는 특고압 가공전선과 특고압 가공전선의 접근 교차입니다. 특고 상호간이 되겠죠.
특고 상호 간의 이격거리가 존재할 텐데요. 얘도 이렇게 됩니다. V-60입니다. 그리고 0.12가 되고요. 기본은 2m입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60kV 이하일 때는 2m가 되고 60kV를 초과할 때는 10,000V 단수마다 12cm씩을 가산합니다. 그리고 케이블을 쓰면 상호 간의 이격거리가 0.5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35kV 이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단서 조건이 붙습니다. 단 35kV 이하가 되고요. 특고 절연 전선을 씁니다. 특고의 절연 전선을 사용하면 케이블을 쓰면 이격거리는 0.5m 이렇게 되면 됩니다. 35kV 이하이고 특고 절연 전선이나 특고 케이블이면 이격거리는 0.5m 이상이다. 특고와 특고 간의 간격이잖아요. 특고와 특고 간의 간격이 이만큼이에요. 특고, 특고 사이의 이격거리가 되는데 특고가 둘 다 절연전선이고 케이블이면 0.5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둘 다 절연전선이면 어떻게 될까요? 35kV 이하인데 절연전선이에요. 특고가 절연전선이에요. 그러면 1m 이상이 되면 됩니다. 둘 다 절연전선이면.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단 35kV 이하가 된다. 캐, 캐, 절 0.5m입니다. 절, 절, 이격거리는 1m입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이걸 생각하면 돼요. 케이블이 들어가면 0.5m가 된다. 케이블이 안 들어가면 1m가 된다. 이렇게 기억하는 겁니다.